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해 뜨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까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 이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저희 예배 중에 계셔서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복되고 거룩한 이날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임하게 하시어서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덜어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곳에 임하게 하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9장 샤론의 꽃 예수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힘껏 찬양을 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8편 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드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18편 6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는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셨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이 섭리는 특별 섭리 중에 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 질서를 깨뜨리시지 않고 조화로운 섭리 속에서 택하신 성도의 합당한 기도에 응답하시고 성도와 교회를 보존하시고 그 작정하신 뜻대로 만유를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어떤 이들, 특히 자연주의자들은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합니다. 즉 하나님은 사소한 개인의 기도까지 관심을 두실 수 없으며 자연의 법칙들이 있는데 어찌 한 개인의 기도에 그 법칙들을 바꾸는 섭리를 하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작정은 완전한 작정이요 또 모든 일을 포괄적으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택하신 성도와 교회의 기도에 곧 응답하사 그들의 위급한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섭리가 결여된다면 하나님의 모든 섭리마저 지장을 초래할 것입니다. 성도와 교회는 이 세상의 악한 영향력 속에서 오늘날까지 건재합니다. 이러한 성도와 교회의 승리사는 곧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산 증거가 됩니다. 어떤 성도들은 이와 같은 섭리가 확정적이라면 아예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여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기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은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성도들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하나님께 모두 다 얻을 수 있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전심으로 간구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섭리가 이루어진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윤리적 응답에 따라 대응하도록 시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 안에서 구하는 것을 응답하시는 것이지 성도의 개인적인 탐심이나 욕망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님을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큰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하루를 살게 하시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순종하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고 그래서 약속하신 것이 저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시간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내가 환난 때에 여호와께 아뢰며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셨다고 고백하며 찬양하는 시인의 고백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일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아뢰며 부르짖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성소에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운 체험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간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어떤 일들이라 할지라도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성도와 교회를 보존하시고 작정하신 뜻대로 만유를 통치하시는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을 저희들이 날마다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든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제가 분명히 믿게 하시고 그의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간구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랑하는 저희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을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위탁받아 저마다 일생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를 사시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참으로 짧습니다. 이 짧은 인생을 참으로 길게 살 수 있는 것은 주님 보시기에 계수받을 수 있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장수하며 길게 살아도 하나님의 뜻밖에 난 삶은 삶으로 계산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생애를 포도원에 뽑힌 일꾼으로 열심히 주의 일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허락하시는 생의 기쁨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635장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